오늘 민수기 이십칠 장 말씀 보겠습니다. 십이 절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본 후에는 네 형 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이는 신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 너희가 내 명령을 거역하고 그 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이 물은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와 이르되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그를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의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 네 존귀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그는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 설 것이요 엘르아살은 그를 위하여 우림의 판결로서 여호와 앞에 물을 것이며 그와 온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은 엘르아살의 말을 따라 나가며 들어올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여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에게 안수하여 위탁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인생의 마지막 과제는 어떤 과제일까요? 여러분들은 인생에 어떤 소명을 가지고 살고 계시고 또 인생의 마지막이 가까울 때 나는 뭘 점검하고 떠나야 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우리는 언젠가 끝이 있다는 것을 다 알긴 하지만 그러나 그 끝을 준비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끝이 있다는 걸 알지만은 그 끝을 항상 긴박감을 가지고 느끼며 사는 사람도 많지 않습니다. 심지어 끝이 있다는 걸 알면서도 끝이 없는 것처럼 사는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당장 내일 인생의 끝이 온다고 하더라도 오늘 한 그루 사과나무를 심겠다는 사람도 있지만, 그러나 어쨌건 우리가 끝을 늘 의식하고 살아가는 것보다도 사실 삶을 치열하게 사는 길은 없습니다. 근데 우리의 끝은 어디인가요? 어디로 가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끝이 있다는 것과 돌아갈 곳이 있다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첫 자리자 끝자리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안다고 말하셨습니다. 제자들은 그 말을 잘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어디로 가십니까? 아버지를 보여주옵소서. 너희들이 지금까지 나와 같이 있었지만 아직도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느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끝에 대한 생각이 긴박감을 잃지 않도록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늘 새하늘과 새 땅을 그리워하면서 이 하늘과 땅을 살아가지만 우리가 돌아가야 할 그곳을 잊지 않는 그 기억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저는 모세가 그렇게 살았다고 믿습니다. 오늘 그는 하나님께로부터 이제 돌아가야 할 때가 되었다는 것을 얘기를 듣게 됩니다. 어쩌면 정말 인생에 있어서 가장 무거운 시간이겠죠. 그러나 그런 무거운 기분이었을까요? 한번 그의 말씀과 우리 하나님 말씀과 모세의 한번 반응을 보십시다. 십이 절 십삼 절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본 후에는 네 형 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아바림 산에 올라가라고 합니다. 사실 아바림 산은 하나의 산이라기보다는 산맥을 말하는 것이죠. 여기 우리가 나왔던 이미 나왔던 발락이 발람을 초청해서 데려갔던 그 비스가 산도 이 아바림 산맥의 산이고 가장 높은 산이 느보산입니다. 어쩌면 느보산으로 올라간 것이겠죠. 가나안 땅을 다 내려다보는 높은 곳입니다. 평생 가고자 했던 땅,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간 광야에서 인도하면서 언젠가는 저 땅으로 가기를 희망했던 그 땅, 그 땅을 바라보는 것이 그 인생의 끝이라는 것입니다. 들어가지는 못해요. 밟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그 땅을 한번 바라보라는 거예요. 일생 품었던 비전의 실상을 보라는 것입니다. 그 땅에 들어가는 것이 꿈이었고 비전 아니었겠습니까? 그러나 정작 그 땅을 밟지는 못하지만 이제 내 눈으로 한번 보는 것이 내 인생의 끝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네 형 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너는 조상에게로 돌아간다고 말합니다. 여기 백성들이에요. 백성들에게 돌아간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돌아간다고 할 때 여기서 돌아간다면 사실은 부르신다는 뜻이에요. 소집한다는 것입니다. 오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돌아가는 게 우리 자발적으로 가는 걸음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 돌아오라고 부르는 사람이 있어야 가는 것이지. 그래서 이 말의 원뜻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다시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래 우리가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도 이 돌아간다는 생각을 끊임없이 하고 있어요. 돌아갈 귀자를 써서 귀천이라고 말하죠. 천상병 시인의 귀천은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가 말하는 하늘, 그 하늘이 어떤 하늘인지 천상병 시인은 아마 일생 동안 생각했겠죠.
그러나 우리가 귀천을 쓸 때 한자로는 두 가지 단어를 씁니다. 하나는 돌아갈 귀자에 하늘 천자를 쓰지만은 많은 사람들은 귀천, 돌아갈 귀자에 샘천자를 써요. 샘천자는 황천을 말합니다. 저승과 나락이죠. 어떤 사람은 하늘로 돌아가지만 어떤 사람은 땅으로 돌아갔는지 그렇게 천자 귀천을 두 가지로 썼던 것을 보게 됩니다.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그리고 그는 일생 전체를 소풍에 비유합니다. 이제 소풍을 마치고 나 이제 그분 하늘로 돌아가리라. 그렇게 그 시는 매듭을 짓죠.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모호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늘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 정체성, 그 믿음, 그 놀라운 은혜를, 축복을 잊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돌아갈 곳이 없으면 영원한 방황이에요. 일생 전체가 방황입니다. 그러나 돌아갈 곳이 있으면 정말 여행이죠. 그래서 그 시는 소풍이라고 말하는 것이고 집으로 돌아가는 것에 비유하지만 우리는 일생 전체의 여정을 마치고 그분께서 다시 귀한 명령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소천이라고 하지 귀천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부를 소자에 하늘 천자를 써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다는 그곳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이제 내 모세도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내 소명이라는 것이죠. 넌 가나안 땅을 보는 곳 이 자리까지가 내 소명의 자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왜요? 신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 너희가 내 명령을 거역하고 그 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이 물은 신광야 가데스 므리바의 물이니라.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이 없음을 한탄하고 다시 반역을 일삼았을 때 여러분, 모세와 아론도 이 반역에 참여하는 것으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반역하는 백성들을 달래서 그가 반석을 쳐서 두 번 막 저기 지팡이로 쳐서 물을 낸 것도 하나님께는 그게 반역이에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 반석에 명하여 물을 내지 않고 반석을 쳐서 냈다는 이유로 하나님께서는 그걸 반역이라고 말합니다. 그 반역의 깊은 뜻으로 들어가면 거룩을 드러내지 않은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반역하고 살고 있다고 누가 생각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시선을 보면 왜 이 땅에 의인은 없나니 단 한 사람도 없고 왜 우리는 모두 반역자가 되고 말았는가 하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기준에 합당한 거룩을 드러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 전체는 반역적 삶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잘 따르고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아니요, 하나님을 제대로 따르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는 전부 자기 자신을 따르고 있을 뿐이에요. 이웃에게 그토록 선대하고 착한 삶을 살아도 나를 따르는 또 하나의 방편이고 나를 따르는, 나를 추구하는 또 하나의 목적이고 수단일 뿐이에요. 그리고 인간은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거룩하라, 나 여호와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지만 거룩할 수 없다는 걸 너무 잘 아시는 분이에요. 그러나 그분은 기준을 타협하지 않습니다. 모세도 그 기준에 불합격했다고 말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결국 우리가 그 모든 기준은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것이죠. 그분이 오셔서 우리의 기준을 새롭게 그분의 능력으로 맞춰주시고 완성해 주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그 기준에 합당한 자로 그 임무를 마칠 때 우리 인류에게는 구원의 대로가 열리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죠. 왜 예수입니까? 그분이 기준에 합당했기 때문에, 그분이 기준을 완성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만이 거룩을 드러내는 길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안에 거룩이 없어요. 우리는 거룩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하루 종일 생각하는 걸 여기 펼쳐놓으면 아무도 설교 안 들을 거예요. 뭐 저런 사람이 다 있나 그럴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런 존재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신 것이죠. 모세가 여호와께 이렇게 묻습니다. 여짜와 이르되, 자 십육 절 이하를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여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아, 모세는 말이죠. 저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이런 하나님께 이렇게 얘기하는 걸 보니까 정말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한 사람을 세워달라는 거예요. 그는 자기 미션에, 자기 생애의 마지막 과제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아는 사람이에요. 그는 슬로브핫의 딸들의 문제도 하나님께 가지고 나가서 유산 상속의 문제도 다 해결했습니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해야 할 문제는 뭡니까? 내가 마지막 감당해야 할 과제는 뭡니까? 내 생의 마지막 숙제는 뭐예요? 후계자를 세우는 것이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자 없는 양떼처럼 유리방황하지 않도록 하나님 지도자를 또 세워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정말 이렇게 말하고 싶었을 거예요. 야, 모세 넌 정말 끝까지 내 마음에 든다. 너 비록 정말 반석을 치긴 했지만 그래, 그 일을 하고 떠나야 돼. 그 일은 하나님이 하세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세와 동역을 끝까지 하시기로 결정하신 일이죠. 지도자를 세우는 일은 하나님의 몫이지만 그러나 사람을 통해서 하십니다. 사람과 함께 하십니다. 사람에 관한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사람에 관한 일을 사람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너무 좋습니다. 자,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그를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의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 내 존귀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게 모세의 마지막 과제입니다. 자, 여호수아를 세워라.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왜 세우라고 합니까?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래요. 성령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야 될 지도자의 가장 첫 번째 자격은 뭐예요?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영이 충만한 사람입니다. 뜻밖의 사람입니까? 아니에요. 모세는 평생 여호수아를 곁에서 지켜본 사람이에요. 갈렙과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록 허락된 사람이에요. 어쩌면 모세는 일평생 동안 여호수아에게 지도자적인 자질을 검증하는 눈으로 지켜보았을 사람입니다. 그러면 그가 지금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된 것은 어떤 연유일까요? 저는 이 모세와 여호수아의 관계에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장로들 칠십 명을 불러다가 성령 세례를 할 때 멜닷과 에닷이 저기 저 집에서 나오지도 않았는데 성령을 받았다고 할 때 모세가 했던 말을 기억해야 합니다. 종이 와서 저 사람들 지금 여기 오지도 않았는데 영이 임했습니다. 그랬더니 여호수아가 뭐라고 그럽니까? 금하게 하소서. 그들 예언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랬을 때 모세가 뭐라고 말했습니까? 너 지금 나를 위해서 시기하냐? 나를 위해서 시기하냐? 저는 그 사건이 여호수아 일생일대 중요한 인생의 분기점입니다. 지도자로 가느냐, 정말 한 민족의 지도자로서 그 성품이 빚어지느냐 빚어지지 않느냐 결정적인 갈림길이었어요. 여러분, 시기심을 가지고는 지도자를 못합니다.
아니, 자기 백성들을 시기하는데 어떻게 지도를 합니까? 어떻게 지도자가 됩니까? 이 땅에 진정한 지도자는 여러분 찾을 생각도 마십시오. 정적들과 싸우는 사람들이 무슨 지도자입니까? 그냥 정치인일 뿐이에요. 정치는 적과 친구를 구분하는 작업입니다. 여러분, 그들을 지도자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정치 시스템은 우리가 그들에게 지도자라는 지위를 부여했지만 누군가를 끝없이 시기하고 누군가 끊임없이 부딪히고 정적을 가르지 않고서는 견디지 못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우리가 지도자로 따라갈 수가 있습니까? 여호수아는 그 고비를 넘겼어요. 그는 점점 성숙한 사람이 되어갑니다. 어째서요? 성령 안에서. 정말 성령 안에 있는 사람들은 성숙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인격이 빚어지는 것입니다. 성품이 빚어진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악한 영을 받으면 안 빚어져요. 인격 파탄자가 돼요. 그러나 성령 안에서, 왜요? 성령은 자기를 이기는 힘과 능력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이란 내가 자아가 소멸되는 것을 기, 기, 경험한다는 얘기예요. 성령 충만한데 고집이 셉니다. 아니에요. 성령 충만한데 늘 부딪힙니다. 안 그렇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성령 충만이란 자기가 충만한 길과는 정반대의 길 아닙니까? 그래서 점점 내가 작아지는 것을 경험하고 내가 소멸되는 느낌을 갖게 되고 진정 내 안에 영광이 가득 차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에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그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 하나님의 지금 후계자로 세우라는 이유예요. 모세는 성령 충만했기 때문에 이 결정을 얼마나 기뻐했을까요? 여러분, 모세가 지금 성령 충만하지 않아서 시험에 들 거예요. 야, 그래도 좀 날 좀 더 시키지. 뭐 벌써 그렇게 여호수아를 또 시키나. 그는 아마 짐이 벗겨지는 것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평생 지고 왔던 두 어깨의 짐과 멍에가 벗겨지는 것을 경험했을 거예요. 주님 감사합니다. 정말 제게 이제 하나님께서 허락하는 안식이 오는군요. 얼마나 좋았을까요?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리고 그가 지켜보았던 여호수아를 세우는 이 감격적인 장면, 세상의 사람들의 눈에는 대관식이 먼저지만은 지금 영적인 눈으로는 이게 대관식이에요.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보람이 있을까요? 그리고 저는 모세가 끊임없이 자기 자신에게 다가오는 여호수아를 하나님께로 밀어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호수아가 그렇게 왔을 때 넌 이 세상에 보니까 너, 나한테 충신이 너밖에 없구나. 그게 아니에요. 여호수아는 끊임없이 모세 곁에 있기를 원했습니다. 늘 회막문을 지켰습니다. 모세를 그림자처럼 쫓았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걸 충성심으로 보지 않았어요. 너 나를 위해 시기하느냐?
모세는 여호수아를 하나님께로 계속 밀어낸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도록 밀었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된 거예요. 여러분, 진정한 지도자란 나한테 가까이 다가오는 사람을 하나님께로 밀어내는 사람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가까이 다가온다고 그 사람하고 같이 물에 빠져 죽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모세가 여호수아를 끊임없이 하나님께로 밀어붙였기 때문에 그는 그 안에 영이 충만한 사람이 된 거예요. 모세를 점점 덜 의지하고 하나님을 점점 더 의지하는 지도자가 된 것이죠. 그러면 이제는 모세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이십 절에 보면 내 존귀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 정확한 번역은 그의 영예, 내 영예, 내 권한, 그걸 여호수아에게 이제는 주어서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수아의 말을 듣도록 하라. 이게 정확한 직역이에요. 그렇다면 모세가 지금 할 일은 이제 무엇입니까? 후광처럼 업고 다니던 이 영광을 내려놔야 돼요. 나한테 쏟아지고 집중됐던 영예를 여호수아에게 돌려줘야 돼요. 이거 여러분 가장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이거 보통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나한테 쏟아지는 시선, 나한테 집중된 영예, 이걸 후계자에게 넘기는 작업처럼 여러분 어려운 일이 없습니다. 대부분의 정치 지도자는 자기 아들도 죽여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뭐 수많은 왕실의 비화나 무슨 뭐 하다못해 뭐, 뭐, 뭐 심지어 교황이, 교황청의 교권이, 교황이 넘겨지는 것도 수많은 암살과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후계자에게 그걸 넘긴다는 건 여러분 죽기보다 더 어려운 일이에요. 지도자의 마지막 과제는 내가 죽고 그분이 사는 거예요. 지도자의 마지막 과제는 나는 점점 작아지고 그분이 커지는 거예요. 지도자의 마지막 과제는 점점 나는 소멸되고 그 사람이 드러나는 거예요. 나는 무대 뒤로 사라지고 그 사람은 무대 전면에 내세우는 일입니다. 그 여러분 털끝만한 시기심을 가지고도 할 수 있는 일입니까? 안 되지 않겠어요? 더더군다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내 얘기가 아니라 모세 얘기가 아니라 여호수아 얘기를 듣도록 하라는 거예요. 그 이게 모세에게 주어진 마지막 과제로 하나님께서 숙제처럼 넘겨주십니다. 이제 이스라엘 회중이 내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여호수아의 말을 따르도록 하라는 거예요.
자, 이십일 절부터 읽고 마칩니다. 그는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 설 것이요 엘르아살은 그를 위하여 우림의 판결로서 여호와 앞에 물을 것이며 그와 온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은 엘르아살의 말을 따라 나가며 들어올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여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에게 안수하여 위탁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하나님께서 마지막까지 하도록 한 걸 다 마쳤습니다. 자, 모세와 아론에게서 주어졌던 그 정치적 권력과 종교적 권력, 세속적 권력과 영적인 권위는 이제 엘르아살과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넘겨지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진정한 하나님께서 세우신 저는 지도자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자리가 지도자가 아니에요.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안에 성령이 충만하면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영향력과 권세가 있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책임은 다음 세대를 세우고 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다음 사람 하나 세우고 가는 겁니다. 자녀 하나 세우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사람 쳐다볼 것도 없습니다. 그냥 우리 자녀 하나 하나님 성령 충만한 자녀로 하나 세우고 가는 거예요. 그걸 안 해서 어려워진 겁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아침마다 예배를 드리지만 이 예배보다도 더 중요한 것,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고 설교를 듣지만 설교 듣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 그건 먼저 저와 여러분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제 설교는 잊어도 됩니다. 이 자리는 잊어도 돼요. 그러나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면 됩니다. 왜 이 교회가 아무 일도 안 하고 성경만 읽자고 했겠어요? 일이 없어서입니까? 아니에요. 성경은 읽기 싫고 저한테 와서 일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무슨 일을 안 시켜주나? 집에 일이나 잘하세요. 집에 설거지는 안 하고 여기 왜 와서 청소합니까? 네? 왜 남편은 안 돌보고 저한테 선물을 사옵니까? 남편 사다 드리세요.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안에 성령 충만하면은 사람이 두렵지 않습니다. 사람 의지하지 않습니다. 사람 때문에 시험 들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야 여러분 크리스찬이죠. 그게 진정한 영향력이요 지도력 아닙니까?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영적인 권위를 더해 주실 것입니다.
저는 뭐 이 저기 저 문재인 대통령이 지투엔이 갔다 와가지고 한국이 할 수 있는 게 없다, 우리의 문제를 우리가 결정할 수 없다, 깨닫고 온 건 잘 깨달았어요. 그러면 강대국이 결정합니까? 그 수준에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이 결정하십니다. 엎드려야 돼요. 꿇어 엎드려야 돼요. 엎드려서 울어야 돼요. 야당을 쳐다보고 여당을 쳐다보고 빌 게 아니고, 강대국을 쳐다보고 빌 게 아니고, 그 지도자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돼요. 저는 오늘 그분을 위해서도 특별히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정말 전심으로 부르짖으면, 예? 하나님께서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안 하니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리라. 그 말씀을 기억하고 꿇어 엎드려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겠습니까? 겸비해진 백성들 되기를 원하고, 오늘 이 백성들을 위해서, 이 나라 지도자들을 위해서 한번 특별히 중보하는 아침 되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모세와 같은 지도자를 허락하소서. 여호수아와 같은 지도자를 허락하소서. 성령이 충만한 사람 허락하소서. 그 안에 영이 충만한 사람 허락하소서. 하나님, 없다면 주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옵소서. 성령으로 사로잡아 주소서. 하나님, 상황은 지금 그렇게 어렵다. 육이오 전쟁 이후 최대 위기다. 위기라고 하는 인식만 잊지 않게 하시고 어떻게 이 위기를 돌파해야 할지 하나님, 지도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에게 성령을 부어주옵소서. 하나님, 성령으로 통일되고 복음으로 통일되고 십자가로 통일되는 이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엎드려 주님께 부르짖는 지도자들이 되게 하시고, 엎드려 주께 간구하는 지도자들이 되게 하시고. 그렇습니다. 우리는 힘이 없습니다. 내 나라 내 민족 문제를 우리가 결정할 힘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주님 저들에게 맡기겠습니까? 저들 손에 맡기시겠습니까? 이 민족 주께 맡깁니다. 이 민족 주께서 보살펴 주옵소서. 그렇게 엎드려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남은 자 칠천 명들이 있사오니 주님, 이 백성들의 기도 응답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정결케 하시고 거룩케 하시고 하나님 이 땅의 진정한 목회자들, 목사들 거룩을 드러내는 주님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장서 타락하는 주의 제사장들 되지 않게 하시고 주 앞에 엎드려 주의 거룩을 드러내고 삶의 이십사 시간 거룩을 드러내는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 세워주셔서 이 땅의 진정한 영향력이 어떤 것인지를 주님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이 땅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거룩이 능력되게 하셨사오니 진정한 거룩의 능력 지도자들을 통해 선포되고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그 능력을 쏟아부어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인치심, 기름 부으심, 충만케 하심이 오늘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워가는 모세의 삶의 모습을 지켜보며 우리가 다음 세대를 어떻게 세워야 할 것인지 다시 한번 결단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성령의 사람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